네, 반갑습니다. 붕붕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레이블 실제로 스킬이 떴기 때문에 같이 스킬 한번 읽어보면서 어떤 니케인지 확인해 보시죠. 우선은 방어형의 일 버스트 소총 철갑이고요. 특별할 거 없는 그런 무기군입니다. 일단 스킬 일, 만남과 이별, 괄호 열고 상상 괄호 닫고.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망상 삼십 퍼센트짜리 보호막이 일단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망상 상태 종료 시가 그냥 이 보호막이 깨졌을 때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. 최대 이 회까지 뭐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. 효과 일은 일 인 공격 대상에서 제외, 망상 파괴 횟수만큼 유지되는 시간 뭐 이 초가 되겠죠, 최대. 근데 본인도 기절을 먹습니다. 이 초. 그리고 일반 공격 시 자신이 망상 상태가 아니라면 다시 보호막이 리필이 되고, 버스트 스킬 사용 시 자신이 망상 상태가 아니라면 자신에게 다시 한번 보호막 리필이 됩니다. 스킬 이, 연애의 달콤함, 괄호 열고 상상 괄호 닫고. 이제 여기부터가 스킬이 많이 이상합니다. <laughs> 전투 시작 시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에게 전격 코드적으로부터 받는 데미지 칠십 퍼센트 감소, 오 초 유지고요. 전투 중 일 회 발동. 자신이 망상 상태일 때 한하여 자신에게 버스트 게이지 충전 속도, 보호막이 있을 때 버충 속도도 늘어납니다. 거기다가 자공증도 구십 퍼센트가 달려있고요. 그리고 전격 코드적으로부터 받는 데미지가 칠십 퍼센트 감소 있습니다. 그리고 자신이 망상 공유, 망상 공유는 밑에 나올 버스트입니다. 망상 공유 상태일 때 한하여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에게 시공증 팔십 퍼센트가 달려있어요. 마지막으로 버스트는 폭발하는 마음, 자신에게 최대 체력 이십 퍼센트와 망상 공유, 자신이 설치한 보호막 무적이 달려있습니다. 스킬을 읽어봤을 때 레이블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피브이피 전용 니케 같기는 합니다. 하나 석연찮은 부분은 시전자 기준 공격력 팔십 퍼센트가 있기는 한데 뭐 다른 스킬 구조까지 봤을 때는 레이드에서 사용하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은 전격 코드에서 사용하는 아레나 니케들이 많죠. 당장에 뭐 로산나도 있고 홍련도 있고 뭐 후니스도 있고 피브이피에서 사용하는 전격 코드 니케가 많은 만큼 그런 니케들을 저격하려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피브이피를 즐겨하는 유저가 아니어서 레이블의 스킬을 읽고 막 벌써부터 막 덱 조합이 떠오르고 이러진 않는데 그래도 이 정도 스킬 구성이면 쓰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받는 데미지 칠십 퍼센트 감소면 진짜 높은 편이거든요. 이게 value가 엄청난 편이라 저격이 가능하다면 최고일 것 같고, 뭐 챔레나가 다섯 덱 싸움인 걸 감안하면은 일단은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떻게 굴리려나? 버스트를 빨리 굴려서 망상 공유 터뜨리고 빨리 죽이는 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 또 도발이 있는 건 아니어서 뉴비는 절대 뽑으면 안 되지. 어쨌든 피브이피 유저분들이 사용할 만한 그런 니케가 등장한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더 얘기할 게 없겠네요. 피브이피 전문가가 아니라. 레이블 화이팅! 그래도 예쁘니까 명함 뽑을게.
원하시면 저기 쓰레기통에 게요.
와, 진짜 야무지긴 하네. <laughs> 우후! Burst cutscene, burst cutscene.
아, 그래. 우린 맺어질 운명이었던 거야.
우후! 근데 코피 터지는 건 약간 별로. 레이블 건강해야 돼.